전원 출동! 전원 출동인 것이다!
내 이름을 모든 오리지늄에 새겨주겠어. 나쁜 소식 어디 와봐. 너희 같은 쓰레기들도 무슨 재주가 있는지 봐줄게. 나쁜 소식이 있어.
이걸로 됐겠지?
완전 오케이!
소방 규칙에 따라 위반 행위를 처벌한다.
싸울 때는 안 잔다니까.
무슨 일이 경고는 한 번뿐인 것이다!
소방 규칙에 따라 위반 행위를 처벌한다.
내 이름을
소화기 분사하겠습니다.
난 딱 빈틈투성이네.
안전 착륙.
여기지? 잡았다. 조준하고 해볼까? 여기 있었구나.
아, 아깝네. 먼지도 안 남았어.
여기에요.
이 테이저건의 위력을 보여주겠다는 것이다!
네. 실버 애쉬의 이름을 걸고 여기에요.
난 딱 동료들이 맞진 않을 거야.
지시대 이 한 발로 확실히 보여주지.
네. 백발백중. 간단하지?
어디 와봐. 너희 같은 쓰레기들도 무슨 재주가 있는지 봐줄게.
여기에요. 네. 백발백중. 간단하지?
나쁜 소식. 아, 아깝네. 먼지도 안...
범죄자 녀석들 순순히 잡히는 게 좋을 것이다!
조준하고 무슨 일이 아프진 않은 것이다. 좀 찌릿할 뿐인 것이다.
소화기 분사하겠습니다.
나쁜 소식이 있어. 너네도 말이야. 세계를 반쯤 멸망시킨 주제에 아직도 나를 못 쓰러뜨렸다니.
이건 어떠니?
여기지? 백발백중!
경고는 한 번
발사!
Mission accomplished.
방금 찍은 거 장난 아니야! 이따 함내로 돌아오면 꼭 보러 와!